아멘. 샬롬. 고린도후서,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몇 차 여행 때 전도한 교회죠. 1차, 2차, 3차. 자, 눈치 보면서 잘 손드십시오. 1차, 2차, 3차. 예. 자신 없어서 손 안 드시는 분들. 2차 전도 여행 때 세움을 받았죠. 2차 전도 여행하면 제가 지금 설교 시간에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마게도냐의 첫 성 어디요? 빌립보에서 감옥에 갇혔다가 풀려나서 어디로 갑니까? 빌립보 밑에 주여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에서도 또 유대인들의 핍박이 있어서 어디로 갔죠? 말씀을 깊이 상고했던 베레아로 갔죠. 또 베레아에서 또 밑으로 내려가면 어디입니까? 몰라요. <laughs> 아테네. 아테네 옆에 왼쪽으로 보면은 어디가 있느냐? 고린도가 있어요. 그래서 2차 전도 여행 때 고린도 교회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웠죠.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는 우리가 고린도전서를 우리가 다 읽어보셨지만 문제가 많은 교회입니까? 문제가 없는 교회였습니까? 뭐 남의 교회를 제가 어떻게 압니까? 문제가 굉장히 많았죠. 은혜도 많았지만 문제도 많았죠. 누구에게 내가 세례를 받았느냐 주장하고, 그리고 나는 바울파다, 나는 게바파다, 그죠? 뭐 이렇게 나누어지고, 그리고 내 은사가 최고다 하면서 그렇게 나눠지기도 하고, 교회 안에서 보면은 있을 문제들은 다 있었어요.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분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아마 첫 번째 전도하고 난 이후에 한번 방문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에 가서 이 모든 문제를 어떻게 해요? 문제를 일으킨 사람들을 아마 책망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야단치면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치는 사람이든, 그죠? 그 야단을 맞는 사람이든 불편해요, 마음이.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설교 시간에 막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해도 막 야단치면 여러분 막 웃으면서 가시는 분 없어요. 막 인상 푹 쓰면서 우리 사정 모른다 하면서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첫 번째, 두 번째 방문했을 때 아마 그 문제를 갖고 책망하고, 그런데 이것이 마음에 막 이 사도 바울의 마음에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1절부터 4절까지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한번 그렇게 하고 나니까 마음에 얼마나 아픈지.
그래서 내가 다시는 너희들한테 갈 때 이 근심, 슬픔 가지고 가운데 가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서로 만날 때 기분 좋게 만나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내가 저놈 잘못했으니까 야단쳐야지 하면서 그러면 그게 안, 그러니까 마음이 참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어떤 결심을 하느냐, 내가 근심 중에 이제 가지 않겠다. 아무리 문제가 있고 그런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너희들을 너무 책망하고 내가 너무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너희들이 혹시나 근심하고 낙심할까 봐 내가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말씀을 전하는 자의 그 마음이에요. 막 성질 같아서는 그죠? 막 이렇게 애가 바른 길로 인도하고 싶은데 혹여나 그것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입을까 봐, 너무나 근심 속에 또 빠질까 봐. 3절에 보니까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함이요. 무슨 말이냐면 이 말이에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고린도 교회는 기쁨이에요, 기쁨. 그리고 사도 바울을 기쁘게 할 사람들이 고린도 성도들인데 내가 막 책망하고 막 그렇게 해서 서로 슬픈 관계가 되면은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는 게 2절 말씀이 여러분 읽으면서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어요. 2절 말씀이 조금 어려워요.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여러분 이 말씀 읽으면서 이해가 되세요? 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자, 그래서 조금 쉽게 이렇게 번역이 된 거 있습니다. 이 말씀의 2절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립니다. 나를 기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면 나를 기쁘게 해줄 사람에게 슬픔을 안겨주는 셈이 되지 않겠습니까? 더 어려워요? 즉 말해서 당신들이 나의 기쁨이 돼야 되는데 내가 막 야단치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마음이 안 기쁜데 내가 어떻게 기쁠 수 있겠느냐, 그 마음이에요. 참 어떻게 보면은 부모의 마음이고 영적인 부모의 마음이고 말씀 전하는 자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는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한 것은 뭐 때문이라는 거예요? 야, 막 야단쳐서 슬프게 하려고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넘치는 사랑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사랑이 있으니까 부모님이 자식에게 뭘 합니까? 때로는 야단도 치는 거예요.
때로는 야단치고 싶어도 야단 못 치는 이유가 뭐예요? 그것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혹여나 크게 또 다칠까 봐. 그 마음을 지금 영적인 부모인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5절 시작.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하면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즉 말해서 교회 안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분열을 일으키고 이런 문제를 일으킨 사람은 어떻게 해요? 교회에게 상처를 줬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단순하게 사도 바울의 근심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근심이었고 우리 모두의 슬픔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혼자가 아니에요. 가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목사님, 뭐 내 맘대로 하는데요. 교회가 아니에요. 내 맘대로 해서는 안 돼요. 함께, 함께, 함께. 그래서 나의 행동 하나하나가 모든 공동체에 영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뭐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오늘 1시간 예배 딱 드리고 집에 가셔야 돼요. 맞잖아요. 뭐 관계없으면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우리가 그냥 헤어졌다가 다음 주에 또 1시간 예배 드리고 또 헤어지고 그러면 문제는 없었겠죠. 그러나 그 속에 사랑이 있습니까? 없지요. 영적인 친교가 있습니까? 없지요. 그러나 때로는 교회 안에서 어떻게 해요? 힘들게 하고 서로에게 상처 주는 그런 사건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다 안다는 거예요. 너희들 그들 문제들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느냐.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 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징계받는 것이, 야단 맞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때로는 교회에서 야단치더라도 당신이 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하기야 뭐 그렇게 할 수 있겠. 당신이 뭔데 하면 나 목사야. <laughs> 당신이 뭔데 넌 권사야. <laughs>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참 이런 이야기하면 참 옛날 이야기잖아요. 그죠? 막 옛날에 막 찬송 뭐 제대로 안 하고 이러면은 우리 김징일 집사님 계시지만 그죠? 지하실에 데리고 가가지고 엎드려 뻗쳐 시켜놓고 너 왜 찬양 시간에 똑바로 안 하냐 하면서 막 몽둥이로 때리고, 그때 제가 때린 것은 대표로 때렸지 절대 제가 성질이 나쁘거나 못돼서 때린 거 아니에요. 그 대표로서, 고참의 대표로서 제가 매를 내가 요거도 먹는 걸로 해서 또 여학생은 또 못 때리잖아요. 여학생은 또 밖에 또 다 해놓고 여학생들은 또 자기 동기들 맞으니까 그 밖에서 발 동동거리면서 똑바로 하라고 하면서 오늘날 만약에 그렇게 해보세요. 여러분 예배 시간에 조는 사람 나오세요 하면서 엉덩이 막 때려보세요. 다음 주에 못 보겠죠. 저는 저 감옥에 가 있겠죠. 그냥 그죠. <laughs> 근데 과거에는 그렇게 했어요. 믿음의 선배가 믿음의 후배가 잘못하면은 너 왜 그렇게 하느냐고. 근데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게 있었어요. 첫 번째, 자기들은 하니까. 근데 안 하면서도 말할 수 있잖아요. 그죠? 요즘. 요즘은 말 안 하는 게 오히려 덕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참 그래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야단쳐 보니까 마음이 아픈 거야. 마음이 아파. 그때 저는 마음 안 아팠어요. <laughs> 얼마나 믿음들이 좋은지요. 팍 맞고, 야, 더 맞고 싶은 사람 나와 하니까 남자들 다 나와가 또 더 맞겠다고. 그 다음 주에 찬송 소리가요. 막. 그 다음 주 되니까 똑같더라고요, 또. <laughs> 그 맞아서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맞아서 되는 게 아니고 우리의 표현에 정말 사랑하는 후배니까 막 그 당시 표현 자체가 그렇게 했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보십시오. 그렇게 교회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했을지라도 7절 말씀이에요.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어떻게 하라고요? 용서하라는 거예요. 용서하라. 위로하라. 용서를 넘어서 그 사람을 어떻게 해요? 품으라는 거예요. 품으라는 거. 여러분, 교회를 힘들게 하고, 야, 저 사람 정말로 당시 징계는 뭐겠습니까? 뭐 교회에서 파문하고 교회에서 나가라 하고 크게 막 징계했겠죠. 그런데 돌아보니까 그 영혼을 위해서는 용서해야 된다는 거예요. 용서. 아무리 그 사람이 교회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다 할지라도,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차라리 어떻게 하라고요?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영혼에 대한 거예요. 그가 그 낙심, 너무 낙심, 너무 야단 맞아서 낙심할까 봐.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 여러분, 야단은 쳤지만, 책망은 했지만, 징계를 내렸지만, 그러나 그 마음 속에 그의 영혼이 돌아올 수 있는 그 마음으로 야단쳤다는 거예요. 뭐 너 싫으니까, 너 힘드니까 그게 아니에요. 진심은 통하잖아요. 진심은. 그럼 진심은 통하지요? 아, 안 통합니까? <laughs> 진심은 통해요. 뭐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선생님, 학교 선생님, 우리 신강 집사님이 말씀하셨나. 진심은 통한다고. 내가 야단치더라도 내가 정말 자기를 사랑해서 야단치는지 아이들은 안다는 거예요.
아니 내가 막 짜증나가지고 막 야단치는지 아니면 내가 정말로 자신을 생각해서 야단치는지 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야단 속에도 혹시나 낙심할까 봐, 혹시나 그냥 우리로 표현하면, 성경적으로 표현하면 넘어질까 봐 어떻게 해요? 용서하고 그리고 위로하고 사랑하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여러분, 이 용서하라는 이 명령 자체를 너희들이 순종하는지 보자. 왜냐하면 이거에 쉬운 게 아니거든요. 제가 설교 시간에 몇 번 말씀드렸는 것 같은데요. 어느 교회 이야기예요. 제가 잘 아는 목사님인데 새로 이제 부임해서 딱 갔는데 교회를 보니까 참 워낙 뭐 지금도 워낙 이렇게 잘 이렇게 사역을 하시고 계시는데요. 부흥이 막 되었어요. 젊은 사람들이 모이고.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그 교회가 다툼으로 인해서 이제 어느 교회에서 이제 나왔는 이제 교회예요. 우리로 표현하면 조금 분열이 있었던. 여러분, 분열한다는 게 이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맞죠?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교인끼리 이렇게 갈라선다는 이거 진짜 힘든 거잖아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거 진짜 뭐 우리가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왜 싸우나 하고 너도 그러면 안 된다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 속에는 굉장히 아픔이 있고 그런 결과가 있었던 거예요. 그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 목사님이 한 2년 정도 목회하면서 막 부흥도 되고 이러는데 한 가지가 뭐냐면 그 문제예요. 아직까지 그 문제로 인해서 용서하지 못하는 그 마음을 목회자의 마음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집회 이제 뭐 교인, 종교인 수련회 가서 이 문제를 참 어떻게 보면 말 꺼내기 힘들자. 과거의 그 문제는 여러분 새로운 목사님이 꺼내는 거는 그 절대 그러면 안 돼요. <laughs> 목회 윤리상 과거에 뭐 어떤 일이 있었다 할지라도 위로하고 힘주고 이래야 되는데 이 목사님이 이제 결단하고 우리 이러면 안 돼요 하면서 아무리 상처를 줬다 할지라도 용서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야, 그러면 은혜 받고 기도하고 우리 잘못했습니다. 눈물 흘리고 막 해가지고 더 앞으로 전진하는 그것을 꿈꿨는데 여러분 끝나고 난 뒤에 마당에서 난리가 났어요. 어르신들이. 목사님이 뭘 안다고, 우리의 상처를 어떻게 안다고. 아니 세상에 세상에. 그래서 결국은 그만두셨어요. 그리고 그 교회는 이렇게 쭉 내려갔어요.
여러분, 이게 참 그래서 힘든 거예요. 사실은 이 용서하라는 이 말 자체가 여러분 쉬운 것 같지만 힘든 거예요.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해도 여러분 때로는 그럴 때 있어요. 아니, 목사님이 우리 어떻게 안다고 그 사람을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용서할 수 있어요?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사도 바울에게도 난 너희들 다 용서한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 우리가 기도할 때 다음 주에 주기도문 설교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 용서하는 문제는 굉장히 우리 신앙에서 중요한 문제예요. 왜냐하면 그 용서의 단계를 넘어서지 못하면요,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다 막혀요. 뭐 영적인 문제만 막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 여러분, 영적인 문제가 막히면 기도가 막히는 것이고, 기도가 막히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요? 그것은 그래서 어떤 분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용서는 남을 위한 거, 그 사람 위한 거 아니라는 거예요. 나를 위한 거예요. 나를 위한 거. 릭 워렌이라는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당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당신의 마음에서 놓아주라. 그 상처를 더 이상 붙들지 마라. 상처를 준 사람을 어떻게 놓아줄 수 있는가? 용서하는 것. 그것만이 그들을 놓아주는 유일한 방법이다. 그들이 용서를 구할 때까지 기다리지 말라. 왜냐하면 그것은 그들보다 당신 자신을 위한 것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화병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그리스도인은. 화병이 뭐죠? 용서하지 못한 그 마음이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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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쌓이게 될 때 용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그래서 성경은 여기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4장 32절에 보면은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했으니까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까? 자신을 원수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용서해 주셨어요. 그냥 용서해 주는 거예요. 말 한마디로 나 너 용서해 이게 아니고 자신이 자신의 원수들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 지는 게 용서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골로새서 3장 13절 말씀에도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계속해서 똑같은 말씀이에요.
이것은 단순히 개인적인 용서도 있고 교회적인 용서도 있고 나라의 용서도 있고 확장시킬 수 있겠지요. 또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용서하지 않는 마음은 하나님의 권능을 막는다라고 어떤 분이 간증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의 권능. 제가 대충 봤는데요. 이분은 막 기적을 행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하는데 용서하고 난 이후에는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뭔가 막혀 있다는 거예요. 용서하지 않는 그 마음속에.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음성을 자신이 듣는데 이렇게 들었다는 겁니다. 아들아, 그 사람을 향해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믿음은 나를 움직이지만 용서는 나의 권능을 풀어놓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그 권능을 우리가 체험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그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용서로 푸는 거예요. 푸는 거. 그리고 이제 마지막 11절에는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사탄의 역사가 어디를 틈에서 온다고요? 용서하지 않는 마음을 통해서 사탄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분열되고 서로 마음이 나누어지고 여기 속지 말라는 거예요. 그 함정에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함정에 빠진 최초의 인간이 누굽니까? 아담과 하와잖아요. 여러분, 죄 지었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뭐냐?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자신 사이가 틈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만약 내가 죄 지었다면 하나님, 제가 따먹었어요. 죄송해요. 용서해 주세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 죄로 말미암아 틈이 싹 들어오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나 사이, 아니 나 사이가 벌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그렇게 사랑스러워했던 그 아내와, 그죠? 부부 사이가 그럼 갈라지는 거예요. 부부 사이가 문제가 있으니까 누가 문제가 있어요? 가인과 아벨이 문제가 생겨요. 가인과 아벨이 문제가 생기니까 어떻게 해요? 그게 확장돼서 여러분 창세기 앞에 보면은 죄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사단이 그것을 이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용서하지 않는 그 마음을 품고 있으면 사단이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와서 우리의 믿음을 갉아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에 가벼운 문제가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문제. 사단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합니다. 여러분, 속지 마세요. 혹시나 여러분 제가 미우십니까? 혹시나 그럴 수 있다면 제가 잘못한 거 있겠지요. 근데 이것을 넘어서면 안 돼요. 아, 저 목사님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자기도 넘어가요, 이게. 그게 누구의 작전이라고요?
하나님의 작전 아니에요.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이 막 미워지기 시작한다면 누구의 작전이에요 지금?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는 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로 부르셨어요. 우리로 사랑하게 위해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용서하고 용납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는 그 부르심을 교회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 힘써야 돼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깨어 있어야 돼요. 뭐 어디에 깨어 있냐? 여러분, 잠 안 자고 깨어 있는 게 아니고요. 이런 영적인 문제에 있어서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뜨여져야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더 큰 하나님의 그 권능의 역사를 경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날마다 그런 생각, 혹시나 하나님 내 기도 가운데 막힌 담이 있다면 하나님 이 막힌 담을 풀어주십시오. 그것을 풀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 그럼 이런 권능의 역사를 모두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린도 교회가 참으로 은혜 가운데 있었지만 때로는 서로에게 상처 주고 또 교회의 분열이 일어났던 교회입니다. 또 책망도 받았지만 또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위로하고 용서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용서할 수 있는 넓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